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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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부터 시작하는 여인 천하, 여인 천하는 세 여자들이 들려주는 결혼, 육아, 출산 등 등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유부녀들이... <laughs> 여인촌아은 저희 세 여자들이 결혼, 출산, 육아 등등 아주 재미난 이야기를 신나게 들려 드릴 예정입니다. 와! <laughs> 기대 많이, 많이 해 주세요. 아, 좋아요랑 구독 <laughs> 많이 눌러 주세요. 아 오케이, 일단 여기까지 하고 아 씨. <laughs>